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신민입니다. 위에 보이시나요? 전설의 그 전설의 그 전설의 엄청나게 신규 버전 마크 영 점 십사 점 영입니다. 와! 이거 구하려고 제가 어, 님들을 위해 이거 구하려고 내가 어, 어, 얼마나 돈을 쓴 줄 알아. 이 딸기들이 어, 딸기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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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얼마나 응? 공, 공, 정성 들여 응? 막 인터넷에서 막 겁나게 막 이렇게 막 찾아가지고 막 그냥 확 그냥 그냥 했는데 암튼 갖고 왔는데요. 오늘은 소개를 하겠습니다. 리뷰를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 빈지도가 이것부터 하지 말고 갑옷을 입을 수 있습니다. 크리에이티브에서도 다음 조합도 할 수 있고요. 크리에이티브에서도 이렇게 조합을 할 수 있고요. 여기 인벤창이 있고요. 지도 어, 또 뭐 추가됐지? 뭐가 추가됐을까요? 음, 음, 여기는 일단 없고. 음. 오! 이 카트들이 추가됐네요. 음. 카트들도 추가됐고, 일단 갑옷부터 입읍시다. 엄청난데요. <gasps> 이런 깔때기 같은 게 추가됐네요. 와, 좋네요. 이런 깔때기 같은 게 추가됐네요. 아이템 액자도 추가됐어요. 이거는 광물수를 설치해서 하는 거고요. 빈 지도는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지도가 나옵니다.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우, 잠깐만. 광물수는 그냥 하고 깔때기 같고요. 이 깔때기가 엄청난 전설의 깔때기입니다. 여기다 아이템을 넣어주시면 아이템이, 응? 내가 생각하는 게 아닌데? 응? 원래 들어가야 되는데? 살짝의 오류가 있군. 살짝의 오류가 있군. 살짝의. 어, 나 이, 이거까지 바람 내가 먼저지.
아이템을 버릴 수가 있어요. 그 다음 크리에이티브에서도 그래서 좋은 것 같네요. 어? 안 되는데? 그럼 여기다 넣게 되면 어? 된다! 지도 된다, 된다. 좀 기다리면 된다. 톡! 빨아들인다, 빨아들인다. 오, 빨아들여. 조금 렉이 걸릴 뿐이지. 첫 이게 살짝 오류가 있네요. 어, 더, 더, 더 아이템 교환인가 이거? 살짝의 오류가 있네. 아닌데? 오류 없는데? 아니? 계속 들어오고 있다. 오오오오오, 들어오고 있어, 들어오고 있어. 오오오오. 오. 이 아이템을 또 발사해준 센스. 공장이다. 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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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고. 광클. 오, 다 들어갔네요. 오, 엄청나죠? 자, 아이템 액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아이템 액자. 아이템이 들어가는 신기한 액자. 뺄 때 소리가 이상해요. 보세요. 크, 엄청 크게 들려드릴게요. 네, 이런 소리가 나는데요. 너무 시끄러워, 이제. 이런 소리가 나는데요. 엄청나게 신기한 소리가 나게 됩니다. 네, 그리고 나침반도 그게 바뀌었다고 했는데 이게 몇 쪽만 본다고 해요. 이 스폰 장소만 본다고 해요. 제가 듣기로는 스폰 장소를 가리킨다고 하네요. 나침반이. 음, 또 엔더 포탈이 추가됐네요.
진미, 뭐라고 궁시렁거리냐?
응? 나 영상 찍고 있어. 네, 여기 엔더 포탈이 추가됐는데 음, 엔더의 눈이 없네요. 아니, 이런 엔더의 눈이 없다니, 이런 젠장.
잠깐만, 방금 징그러운 모습을 봤어. 뭐요? 뭐요, 뭐요, 뭐요? 뭐쇼, 뭐쇼. 헐! 겁나 징그러. 에이씨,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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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 이걸 열겠습니다. 엔더포탈 열겠습니다. 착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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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, 탁, 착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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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강,
곱창 어디 곱창 갔어?
착강, 착강,
곱창 사오면 좋지.
착강, 착강, 착강. 이것을 한 곳에 파워로.
아니야, 우리 올라가서 이따가 이제.
삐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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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바 빰빠바. 네, 아무튼 이렇고요. 그냥 추가가 안 된대요. 아, 어떡해, 추가가 안 됐죠요. 음. 또 슬라임 블록. 어, 이거 추가된지 몰랐네. 와우, 슬라임 소리 봐요, 설치할 때. 응?
민희야, 엄마가 한 시간 후에 곱창 사온대.
왜? 알았어. 와, 슬라임 블록 재밌네요. 놀기 딱 좋을 것 같아요. 놀기 딱 좋을 것 같은데요. 머리, 참 머리도 쓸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난 크리퍼증이다능. 이렇게. 아, 나는 그 염색 됐으면 좋겠다. 가죽옷. 아, 그럼 되게 재밌었을 텐데. 제가 해봤거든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제가 creeper를 만들라고 이렇게 하고 가죽 갑바들을 꺼냈어요. 가죽 갑바들을 꺼냈고요. 여기서 어, 봐봐요. 이렇게 하면 안 되죠. 이런 갑바가 염색이 안 돼요. 그게 안 좋은 점이네요. 나중에 또 신버전이 나오면 되겠죠? 네. 네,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만 끊겠습니다. 그럼 빠빠! 빠빠!